샬롬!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자, 오늘 또 복되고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도신경을 내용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정중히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를 대표해서 이전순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주님 앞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직 어리지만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또한 예수님 마음으로 이렇게 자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김경애 사모님께서 기도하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이 늘 기도하고 또한 말씀 속에서 사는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요즘 저희가 잘 만나지는 못하지만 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기도하시는 예수님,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 말씀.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아멘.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자, 한 주간 동안 또 우리 친구들 안에 있는 향유 옥합을 어떻게 드릴까 고민하는 한 주가 되었나요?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향유 옥합 사건 그 이후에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열었어요. 무엇을 열었다고요? 맞아요. 제자들과 함께 같이 식사를 했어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만찬 이후에 또 하신 일이 있는데 바로 무엇이냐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겟세마네라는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어요.
자, 예수님께서 사복음서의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새벽 미명에 기도하시다, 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시다, 또 늘 하시던 대로 기도하시다 라고 이렇게 자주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라는 부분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마가복음 삼십, 아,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보면은 길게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자, 예수님께서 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이렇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길게 기도하셨을까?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께서 왜 기도하셨을까? 알아보도록 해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라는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신 이 내용은 바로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내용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그 잡히시던 날 밤에 기도하신 모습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아기 예수님으로 오시고 우리와 동일하게 자라나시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아들이고 바로 하나님이세요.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기도해야 되나요? 능력도 많으시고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이신데 왜 기도해야 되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에게 본이 되어주시고 또 이렇게 하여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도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지고 못 박혀 죽는 것이 쉬웠을까요? 아니에요. 쉽지 않았어요. 그 손을 못 박힘의 아픔도 아시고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고 욕하고 또 채찍질하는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께서도 무거운 짐이고 두려움이고 고통으로 느껴졌을 거예요. 자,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어려움 앞에 어떻게 하셨어요? 맞아요. 오늘 본문 말씀에 겟세마네 동산에 나와서 기도하신 그 모습. 오늘 말씀에 보면은 정말 열심히 기도함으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본문 말씀에 제자들 누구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함께 동행을 했는데 예수님께서 깨어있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뭐라고요? 깨어있어라. 자, 이 말은 기도하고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좀 떨어진 곳에 나가서 열심히 기도했어요. 뭐라고 기도하세요? 자, 본문 말씀 삼십육 절에 보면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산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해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잔, 내가 감당해야 될, 마셔야 될 이 잔, 바로 십자가를 지는 이 일을 내가 안 하고 싶어요. 내 마음은 이것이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내가 감당하기 힘들어요. 그렇지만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나는 원, 원하지 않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기도를 해요. 자, 그리고 돌아와서 제자들에게 또 향해 가요. 그런데 제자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맞아요. 자고 있어요. 다시 베드로에게, 제자들에게 얘기를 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또 예수님께서 또 멀리 떨어져서 또 열심히 기도를 하세요. 예수님께서 다시 돌아와서 봤을 때 또 자고 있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오늘 어, 사십일 절에 보니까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자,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이 본문 말씀 우리 친구들이 기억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도 문제 앞에, 어려움 앞에 뭐 하셨어요? 기도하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도 다가오는 문제, 어려움들, 두려움들, 걱정들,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처럼 뭐 하는 거예요? 맞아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라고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능력이 많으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어주시고 우리의 생명 되어주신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셨던 것처럼, 자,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이 사순절 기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아멘. 네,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아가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친구들 화이팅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셔서 기도하신 예수님, 정말 우리 친구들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어떠한 문제가 있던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친구들 기도하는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모든 문제들이, 모든 어려움들이, 모든 아픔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며 해결되어지고 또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친 이후에 광고 시간 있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자, 이 시간 선생님이 잠깐 나눌 게 있는데요. 자, 지난주에 또 지지난주에 우리 친구들 해야 될 미션이 있었어요. 자, 그게 뭐예요? 맞아요. 성경 암송하는 것과 또 말씀 쓰는 것. 자, 이번 주에는 선생님과 함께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포스터 만들기, 포스터. 그 포스터가 뭐냐면, 자, 주제가 있어요. 깨어 기도하라. 뭐라고요? 깨어 기도하라. 자, 이것을 엄마 아빠와 함께 크게 쓰고 그것을 열심히 꾸며주면 돼요. 자, 선생님이 단체톡에 올려놓은 포스터를 보고 우리 친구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포스터 만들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깨어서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결단하고, 또 우리 기도 제목들이 있다면 하나님, 내 기도 제목이 이런 게 있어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도 하면서 온 가족이 함께 만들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 친구들 삼월 이십사일까지 꼭 마무리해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우리 고난주간 지나고 부활절에 이 모든 영상을 함께 나누길 바랍니다. 어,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지요? 자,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깨어서 기도하고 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예수님 왜 슬퍼하셨나? 우리 죄로 인해. 예수님 왜 괴로우셨나? 우리 죄로 인해. 이마에 땀방울이 빗방울이 되도록 고민하며 하나님 약속 믿고 기도하신 예수님. 예수님 왜 슬퍼하셨나? 우리 죄로 인해. 예수님 왜 괴로우셨나? 우리 죄로 인해. 이마에 땀방울이 빗방울이 되도록 고민하며 하나님 약속 믿고 기도하신 예수님.